혹시 뭐 필요한 사람 봐봐. 여기 보면 일단 이게 중요한 게 이 그래프 더하고 곱하는 거에 의미를 해석해야 되는데, 왜냐면 x1을 대입해볼게. 예를 들어 대입하면 f1 더하기 g1이라는 게 y를 만족시키는 거잖아. 그러면 f1 의미하는 건 여기는 1일 때 뭐야? 미쳤나? G다. G. G1이고 H이다. 자, G1이 의미하는 건 1일 때 함수값이니까 1 되는 것이고 H1이 의미하는 건 1일 때 함수값이 마이너스 1이라는 거야. 결과적으로 여기서 이거는 1과 마이너스 1을 더했을 때 0 되는 거란 말이야. 무슨 말이냐면 x는 1일 때 이것의 함수값이라는 게 g1과 h1을 더해서 새롭게 함수값을 만든단 말이야. 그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g1이라는 건 gx의 y값이고 h1은 hx의 y값이니까 두 y값을 더해서 새로운 y를 만들라. 이 말이 여기 있는 이 그래프가 의미하는 거예요. 그럼 실제 그래프를 그릴 때 여기 있는 이 그래프 그리면 gx의 y와 hx와 y만 더해서 새로운 y만 만들어주시면 이게 정답이야. 그럼 볼게. 여기 봤을 때 여기 있는 이 부분의 y는 0 되는 것이고 이 부분 y도 0 되는 거니까 0과 0을 더하면 0 되겠지. 근데 그래프 그릴 때 직선과 직선을 더해주시면 언제나 직선 나오는 거니까 직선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는 양끝점만 결정돼 있으면 이어졌을 때 직선 나온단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이것과 이걸 더한다 생각하지 말고 양끝점을 더한다고 생각하면 마이너스 1일 때 y값은 0 되는 거고 마이너스 1일 때 y값 0 되는 거니까 0과 0을 더해주시면 0으로 찍힌다. 또한 0일 때 y값은 0 되는 거고 0일 때 y값은 0 되는 거니까 두 개를 더한다 치더라도 0 되겠지. 그럼 이제 우리가 양끝점이 결정됐으니까 이어주시면 정답 되는 거야. 자, 마찬가지로 여기 제가 근데 우리 두 번째는 여기 구멍 비어있으니까 여기 구멍 비어있으니까 구멍 빈 거 구멍 빈 거도 더해줘야 돼. 더해주시면 구멍 빈 게 나올 건데 같은 1하고 다시요. x는 0일 때 y가 1이고 y가 마이너스 1이니까 두 개를 더했을 때 0 되겠지. 딱 또한 우리가 x는 1일 때 y가 1 되고 x는 1일 때 y가 마이너스 1인데 두 개를 더하면 0 되겠지. 근데 우리가 여기서는 1일 때 구멍 막혀 있고 1일 때 구멍 막혀 있으니까 두 개를 더해도 마찬가지로 막혀 있는 게 이렇게 생긴단 말이야. 그래서 이거 찍어주시고 이어주시면 돼요. 선생님, 아까 우리가 여기 있는 이 부분은 구멍 뚫려 있는 거 구멍 뚫려 있는 거 더하는 거니까 구멍 뚫린 게 생긴 것이고 여기 구멍 막혀 있는 거 막혀 있는 거 더하는 거니까 구멍 막혀 있는 게 생기는 거예요. 근데 y가 1 되고 y가 마이너스 1 되니까 두 개를 더했을 때 0 되는 거겠지. 자, 세 번째 마찬가지로 x가 1일 때 구멍 뚫린 거 y가 0 되고 y가 0 되는 거니까 두 개를 더했을 때 0 되는데 어차피 0 구멍 뚫려 있는 거 있어도 어차피 구멍 막혀 있는 게 이미 채워져 있으니까 굳이 뚫어줄 필요 없겠지. 다음 세 번째 2일 때도 y 0 되고 2일 때 y가 0 되는 거니까 두 개를 더하면 또 0에 찍힐 거야. 그럼 마찬가지로 이어주시면 돼요.
마지막! 여기서 이 y가 1 되고 y가 1 되는데 둘 다 구멍 뚫려 있으니까 구멍 뚫린 2가 생기겠지. 2에서 찍히는 거다 2. 그리고 여기는 쭉 이어지고 쭉 이어지니까 이것도 쭉 이어지겠지. 이게 바로 첫 번째 gx 더하기 y, hx 이거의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 있어? 시험 쳐야지.